밖으로 나온 것 같아. 그런데 아까 다이아검 든 애는 어딨지? 쟤는 아직 저기에서도 뭐 하는 거지?
왜 내가 여기에 갇혀 있는 거지?
왜 내가 나온 걸까? 원래 너가 나와야 되지 않니?
맞아.
아무튼 이번 편은 나만 찍을게. 너는 거기에서 싸워가지고 이겨가지고 나와. 알겠지?
알겠어. 커비 커비. 왜 내 머릿속에도 바뀐 거지?
아무튼 쟤는 갇혀있으니까 오늘은 나 혼자서 여기에서 생존을 해봐야겠어. 쟤가 올 때까지 나는 지옥이나 갈까? 이 지옥에는 내가 아까 이겼던 몬스터들이 있군. 저 몬스터들이 이겼으니까. 그런데 저 몬스터들을 어떻게 치우지? 이상한 게 떨어지는데 주워서 뭘 만들 수 있겠어. 뚝딱뚝딱. 무언가를 만들었다. 입을 수 있겠네. 다 입었다. 뭔가 로봇이 된 것 같아. 한번 움직여볼까? 잘 움직여지네. 날 수도 있을까? 한번 해봐야겠다. 날 수는 없는 것 같네. 아무튼 코미디언 빵꾸 똥꾸 찐빵같이 생겼어. 찐빵 먹고 싶다. 이 옷은 벗어야겠어. 아무튼 옷을 벗었다. 이번엔 다른 곳으로 가야겠다. 아까 전에 그 다이아검도 못생긴 애는 잘 있는지 한번 보러 가야겠다. 순간이동! 쟤는 아직도 싸우고 있잖아.
왜 그래 또?
다이아몬드 검든 애야, 쟤는 누구야?
몰라, 기가 빨리하네, 자기한테. 아! 내가 쟤를 흡수했어.
다이아검든 애야, 너 왜 그렇게 귀엽게 변했니?
몰라.
이번엔 진짜 강철같이 변했네. 너 몸이 또 빵짝이야. 이상하지 않아? 어떻게 그렇게 무거운 걸 들었니?
하! 빠!
밑에 있는 저 빨간색 저 숫자는 뭐지?
으, 나, 아니?
저게 뭔 줄 아니? 저 몇 135라고 써져 있는 저건 뭐야?
하!
이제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? 나와봐, 빨리.
한 마리만 더 없애고 나올게.
응, 그렇군. 아, 맞다. 여기에서 나오려면 쿠파라는 애를 없애야 된다 그랬어.
쿠파라는 없어야 나갈 수 있대.
아니야, 쿠파는 나는 못 없애, 혼자서.
아, 맞다. 저 보물상자를 먹어도 된대.
잠깐만.
저기로 들어가면 어떤 보스가 나오는데 그거를 하면 이길 수 있대.
여긴 어디지? 여기군. 막 길이 막혀있어.
좋은 생각이 났어. 거기 안에 다시 들어가봐.
보물상자가 열려있어, 그리고.
아니, 그 안으로 다시 들어가봐, 커비야. 아까 전에 있는 내가 뭐 알려줄게, 커비야.
왜?
거기에서 나와봐.
컵.
내가 듣기로는 앞으로 가봐.
앞으로.
그래가지고 더 앞으로 가봐. 그 깨를 이기고, 깨를 이기면 그 보물상자를 얻고 나올 수가 있대.
난 못 이겨. 난 도망갈래.
깨를 이겨도 된대.
얘를 이길 거야, 난.
깨를 이기고 빨리 나와가지고 같이 생존하자. 재밌었잖아.
난 그런데 아파.
안 더워.
난 영방이야.
빨리 없애.
난 영방 맞았어.
그렇군.
그런 거지, 저건.
심심할 수도, 갑자기 거꾸로가 됐어. 다시 풀렸다. 심심할 수도 있으니까 나는 얘기나 해야겠어.
아우.
난 웃긴 이야기나 해야겠다.
내가.
옛날에 김지승이라는 못생긴 사람이 살았었어요.
예! 죽었어!
죽었대요. 암튼 저는 모르겠어요. 김지승이라는 사람은 못생긴 거 빼고요.
이 참,
사진을 찍어볼게요.
기다리로 다시.
찰칵, 찰칵.
할 건데, 처음으로 어떻게 다시.
다이아검든 애가 갇혀있는 곳을 찍어야겠어요. 죄송아, 저 보스 제발 좀 이겨.
안 돼요!
다이아검든 애.
전.
다이아검든 애야, 저 보스 좀 이겨봐.
안 돼요!
아, 뭔데 보스가 뭔데?
전 몰라요! 아무튼.
아니, 가봐 한 번만.
길이 막혀 있습니다. 얘 내 머리로는 전 못 이겨요. 커피, 커피.
그럼 아무거나 한 마리만 잡아봐.
그런데
너 그런데 왜 말 뒤에다가 계속 커비커비를 붙이냐?
몰라. 나 얘 말이 이상했었어.
다이아검든 애.
어떻게, 랄랄라.
저건 뭐지? 빛난 전설에 달리잖아.
저건 못 끝낼 것 같아, 왠지.
천둥번개가 치고 있어, 저기에서.
저게 그 토르의 힘인가?
맞을 거야, 아마도. 처음. 여기에 보스들이 있는데, 없어. 먹혀있어, 이 나쁜 놈아.
어? 둘 다 막혀있다니.
내가 처음 시작한 곳이 여기야. 여기부터 이것 책 따라가죠. 이게 나왔었어.
그렇군. 그래가지고 한 명만 이겨봐.
여기로 가면 안 되는데 왜 가지지?
빨리 이겨. 제발.
오.
제발 좀 빨리 이겨. 아무 때나 가지 말고 한 명 있는데 가라고.
여기는 내가 나온 말인가? 아, 안 되겠다.
걔를 이기겠다고 이겨봐. 뭐 못 이긴다고? 그럼 걔를 이겨.
얘도 못 이기겠다. 근데? 얘는 뭐지?
아무나 빨리 이겨봐.
어디 망했다. 어떡하지? 아, 시클리 이길 거야, 나.
것만 하고 있어 지금. 다 쉬운 건데 그 중에서 제일 어려운 거를 지금 딱 골랐네.
쟤는 이겨야 돼.
힘내라 힘내라 못생기고 멍청한 커비.
뭐지?
아무튼 이겼다. 이제 나와봐.
다음 편에 계속
응, 아닙니다. 사실 뻥.
나오고 있어.
내가 받아줄게. 다음 편에 계속. 아무튼 다음 편에는 또 나만 나올 거야.
이놈아, 나도 지금 나왔거든.
아무튼 다음 편에 쟤가 나왔어도 나만 나올 거다. 이게 뭔가 떨어진 것 같은데 쟤가 나오고 있다군. 받아줘야겠다. 어디서 이런 거지? 야, 소리가 들린데. 아, 다음
아니,
편에 나도 나올 거라고. 아니야, 나만 나오고 싶어. 아니야, 나도 나올 거야. 나만 나올 거지롱. 안 돼! 나의 칼로 찔러버리지 마. 깨꼬닥.
전혀. 나는 아무튼 나만 나올게.
안 돼. 끝!